안녕하세요. 행복한 꽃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 비봉에 있는 신안다육입니다. 아, 여러분들께 화성에 있는 다육들 어, 제가 보여드리는 게 유일하게 화성 신안다육이죠. 오늘도 군생들로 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모아주신 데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요, 특별하게 사장님께서 오랜만에 세트 구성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세트로. 어, 세트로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여러분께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고, 단품 대비 어, 좋은 가격이에요. 사실 신안다육에서 판매되는 군생들은요, 가성비 좋다는 거는 여러분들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 작은 거 아니고요. 중품 사이즈인데도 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세트로 하시게 되면 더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선택은 내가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께서 해주신 고정 세트로 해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혹시 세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세트 그대로 주문하시면 되시고, 어, 이제 그 단품으로도 제가 소개를 같이 해드릴 텐데요. 어, 단품 구매 원하시면 단품으로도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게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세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두 가지예요. 어, 하나는 중품 세트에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십이 종으로 되어 있고, 이 옆에는 좀 작은 군생들, 작은 군생들로 해서 이십삼 종으로 되어 있어요. 이십삼 종으로 해서 이렇게 십만 원에 칠만 원이죠. 어, 칠만 원으로 아주 좋은 가격으로 해서 들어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첫 번째 중품 세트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어, 어떤 걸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지 봐야 되니까, 어, 주문하실 때는 중품 세트 달라고 하시면 되시고, 요거 작은 걸로 원하시면 홍등 세트라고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어, 총 십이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총 십이 종이고, 보시면 제가 단품 속에도 다 해드렸던 그 품종들이에요. 마디바가 이렇게 이두로 들어가 있는데요. 외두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외두도 좀 사이즈가 크거든요. 이두보다는 어, 외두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마디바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사이즈는 커요. 십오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핑크, 어, 핑크핑크하게 색깔을 내주는 에이핑크가 삼두군생으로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팁스, 카카오팁스가 음, 이렇게 노란 빛깔이 살짝 보이는데요. 요 아이도 입 짧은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아, 비가 많이 와서 밖, 그, 안쪽으로 옮겼습니다. <laughs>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네요. 어, 카카오팁스까지 보여드렸나요? 카카오팁스 보여드렸고, 요렇게 지금 노란빛이 살짝 들어가 있죠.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키스미, 음, 키스미도 요거 여러분 단품 가격 지금, 어, 보여드릴 테니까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으세요. 키스미 빨갛게 물이 들어주는 진핑크색으로 가장자리부터 색을 내주는 어, 키시무, 키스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세트 구성입니다. 그 다음에 루비가네, 루비가네 까망아이, 까맣게 물을 들여주는 요 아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패러독스 군생입니다. 음, 패러독스 군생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레인스타, 레인스타 제가 단품으로도 다 보여드릴 거예요. 단품으로 이제 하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요거 세트로 하시면 대신에 가격이 정말 좋다는 거, 하나에 육, 얼마예요 이게? 육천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십이 종이니까요. 어, 열 종이 칠만 원인데 열두 개가 더 들어갔으니까, 음, 그쵸? <laughs> 계산해, 계산해 보시면 나오실 거예요. 나올 거예요. 레인스타고요. 그 다음에 그린, 그랜림 금, 요 아이가 만 원에 판매되는 건데요. 여기 집어넣으셨고요. 그 다음에 알바뷰티, 알바뷰티가 뭐 연한 핑크색으로 붙여지는 아이죠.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 퍼플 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퍼플 샴페인, 퍼, 어, 보라색으로 빛깔을 내주는, 이보다 이제 입장은 더 짧아질 거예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가 아직 색감은 안 나왔지만 이 아이도 주, 어, 진핑크로 색을 내주는, 음, 플로리디티 중사이즈 군생입니다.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그 블랙스완이에요. 이 아이는 블랙스완 뽀얀 백분의 짙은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어, 요 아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총 십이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블랙스완하고 뭐 이런 카카오 팁스 여기 들어가 있죠. 어, 요런 거. 그리고 또, 음, 보시면 에이핑크 요런 거, 어, 그 블랙스완 요런 것도 거의 팔천 원, 만 원, 블랙스 에이핑크는 만 원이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단품 가격으로 형성이 돼 있는데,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은, 어, 칠만 원에 열두 종 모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가격 좋죠? <laughs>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주시면 이대로 보내드립니다. 품종은 같으나, 어, 이런 지금 보여드리는 이 수형은 다를 수 있어요. 조금씩 변화가 있죠. 어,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랑 똑같은 쌍둥이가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해 주시고요. 요거 첫 번째 세트로 해서 중품 세트 십이 종 칠만 원에 해당하는, 어, 세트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너무 많아요. 진짜 이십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laughs> 스물세 종인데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스콜피온 델카르, 이것도 단품으로 제가 다 소개가 될 거예요. 여기 세트 보여드리고, 어, 델카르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레드벨벳, 음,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 묵둥이 레드벨벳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핑크스텔라, 핑크스텔라도 뭐 핑크색으로 진하게 물을 들여주는 아이죠. 어, 요 아이 들어가 있고, 군생이고, 홍학이 들어가 있네요. 홍학도 가격이 좋던데 이거. 근데 이거 오늘은 이거 얼마에 들어가시는 거죠? 이십삼 종 칠만 원이면은 어, 여러분께서 어, 계산을 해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laughs> 홍학이고요. 그 다음에 그린뷰티, 그린뷰티도 이렇게 풍성한데요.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몽실이, 몽실이가 이렇게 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거야. 사이즈 좀 안 될 것 같네요. 십 센티미터 안 되고, 퍼시픽, 퍼시픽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칠천 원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샴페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음, 파트리크, 어, 파트리크가 보라색으로 빛깔을 내주는 건데 아직 색깔이 안 나왔죠? 요 아이 들어가 있고, 투르기다 노란 빛깔을 내주는 아이고요. 황금 주피터를 여기다 넣으셨습니다. 황금 주피터도 있고요. 음, 블랙퀸, 블랙퀸, 그 다음 실로니카, 어, 실로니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블랙스완도 여기 작은 아이, 큰 아이도 들어가 있지만 작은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토리스, 토리스고요. 스틸 하트, 스틸 하트 이것도 들어가 있고, 크림 스무디, 어, 또 제가 단품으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카이노스, 카이노스, 블랙 젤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 골드 젤리도 있습니다. 골드 젤리, 그 다음에 홍등, 홍등, 테슬라, 테슬라, 네, 핑크 펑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총 스물세 종으로 해서 이거는 홍등 세트라고 하시면 되세요. 어, 홍등 세트 총 스물세 종. 어, 스물세 종으로 해서 하나 이게 그러면, 어, 대박이죠. <laughs> 가격대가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이천오백 원인가? 어, 여러분 계산해 보셔요. 엄청 저렴하게 지금 농장가 이하로 드린다고 했거든요. 원가로 드린다고 했으니까, 어, 이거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물세 종이나 되고요. 칠만 원에 구매를 가능, 어, 가능하세요. 이건 두 번째 세트 홍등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단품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세트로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단품 혹시 낱개로 구매하시길 원하시면, 어, 낱개로 구매, 주문하셔도 되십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세트로 하시면 무료 배송으로 데, 어, 들어가시는 거 아시죠? 데려가시는 거 아시죠? 어, 단품 구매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중품에서 삼천, 사천 작은 사이즈도, 어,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낱개 아니면 세트 골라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블랙스완이 있습니다. 블랙스완도 여러분 요거, 어, 지금 색깔은 뽀얀 백분과 끝에만 살짝 이렇게, 어, 물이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다 진한 보라색으로 나올 거예요. 끝에 손톱부터 진한, 음, 검은색, 그러니까 보라, 진한 보라색의, 어, 손톱으로 바뀔 거고요. 그렇게 빛감이 나오기 시작하면 정말 진한 색의 블랙스완. 지금보다는 이제 지금도 입장이 그 얘는 웃자라지가 않았네요. 거의 지금 짤막하게 다져져 있는 거고, 어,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이것도 음, 팔천 원. 이거는 팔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스미가 있습니다. 키스미도 진한 보라색으로 빛깔. 이거는 진짜 가격 완전 좋은 거예요. 이거 지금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건데 오늘의 가격 팔천 원입니다. 요게 이제 둥글둥글한 입장, 입장 보시면 요렇게 음, 진한 핑크색으로 나오려고 끝에만 살짝 분홍으로 되어 있거든요. 뽀얀 백분도 살짝 올려져 있는데 요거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얼굴 사이즈도 커요. 삼 두로 다 되어 있고요. 빛깔 나오면 진짜 멋진 아이 키스미. 고, 음, 얼굴 하나만 보통 뭐 만 원, 팔천 원만 그랬던 기, 그때도 있었는데 그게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거 사이즈 조금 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가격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키스미, 키스미 이름도 이쁘죠? 키스미는 중사이즈 군생, 삼 두 군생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패러독스도 있어요. 패러독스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어, 목대 한번 군생이고요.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될 거고 나중에 보라색의 진한 색으로 동그란 잎장이 피망으로 막 바뀌어요. 음, 목대는 목질화가 될 거고요. 이 아이 패러독스 군생입니다. 칠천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루비가넷, 어, 까망아이. 얘는 다 다져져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어, 색깔 나온 거 보세요. 이렇게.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십 센티미터 되는 외경, 아니, 내경의 포트, 음, 전체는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어, 예쁘죠? 요거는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다 지금 보니까 굳혀져 있는 묵은둥이 루, 루비 가넷입니다. 루비 가넷. 가격은 칠, 팔천 원이네요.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마디바가 여기 대세죠. 완전 짱이죠. 짱. 칠천 원에 마디바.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이 아이가 지금 보니까 지난주에는 많이 이렇게 이 부분이 많이 올라왔었는데 지금 많이 밑으로 다져지면서 색깔이 나오고 있네요. 와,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가격이 이게 얼마였더라? 칠천 원이에요, 여러분. 이거 핑크색으로 바뀔 겁니다. 지금 이 초록색 부분도 핑크색, 여기 핑크색으로 나오고 있죠. 사이즈 이거 대박이에요. 완전 가성비 최강입니다. 마디바 이렇게 큰 아이를 만 원도 안 되는 얼마? 칠천 원 들어가시죠. 이두도 칠천 원이에요. 이두도. <laughs> 예요. 너무 좋죠. 마디바입니다. 칠천 원입니다. 어, 카카오팁스도 있어요. 카카오팁스도 아주 알팡지게 진짜 아무딱지게 다져져 있습니다. 색깔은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거고, 음, 지금 현재는 색깔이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음, 이제 붉게 물이 들어주죠. 여기 라인 타고 있네요. 여기 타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카카오팁스 군생이에요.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칠천 원인가요? 이게 음, 얼마였어 있지? 이게 육천 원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가격표가 어디로 달아놨네요. 가격을 물어봐서 <laughs> 여러분께, 어, 자막으로 써드리겠습니다. 카카오 팁스입니다. 그린랭 금도 있습니다. 그린랭 금 요거, 우와, 요거 많이 컸다. 지난번에 좀 작았었는데 좀 큰 게 많이 들어왔어요. 어, 큰 게 들어왔네? 그때 작았었는데 제가 가져온 건 작았었는데 <laughs> 어, 요거는 만 원이에요. 요거 얼굴 하나만 만 원 정도 판매되는 거였잖아요. 지금 요렇게 군생들 붙인 아이들, 어, 금입니다. 색깔 아주 투명한 노란색으로 나오거나 핑크색으로 물듦이 나중에 들어주는 아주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그린랭금, 짧고 통통하죠. 가격 만 원에 준비가 돼 있어요. 레인스타도 이제 빨갛게 바뀔 거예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얼굴이 <laughs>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맑은 톤으로 지금, 어, 연-, 녹색이 이쁘죠. 여기서 진한 이제 핑크로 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예쁘죠. 어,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가격은 칠천 원. 음, 칠천 원에 레인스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도 가격 좋죠. 이것도 중사이즈 군생이에요. 짧은, 어, 환엽을 가지고 있는데, 음, 이 아이도 삼두 군생 이렇게 보시면 진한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줄 아이고요. 요 아이도 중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가격 얼마냐면 칠천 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와, 얘는 얼굴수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 음, 음, 이것도 플로리디티 중사이즈 군생 작은 거 아니고요. 칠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음, 이건 알바뷰티. 우와, 이 아이도 얼굴 보세요. 이거 아주 하나 핑크로 바뀌면 진짜 이쁜 아이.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커요. 여러분, 사이즈가 큽니다. 어, 각진 입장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차 있고요. 가격은 칠천 원. 사이즈는 다 중사이즈 군생입니다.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알바뷰티입니다. 음, 에이핑크입니다. 에이핑크도 이쁘죠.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도 지금 뽀얀 백분이 함께 있는데, 어, 이 색깔이 지금 약간 이게 무슨 색? 보라색이죠. 이것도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laughs> 이두로 되어 있고, 이것도, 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채워져 있는 에이핑크 가격, 이 아이는 얼마요? 얼마예요? 에이핑크, 응? 에이핑크 가격이 이것도 없네. 응? 가격이 안 써 있어요. 이것도 여쭤봐야 될 거. 가격표를 누가 다 훔쳐갔네. <laughs> 없어요. 어, 이것도 물어봐서, 어, 자막으로 써드리겠습니다. 음, 에이핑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퍼플 샴페인 소개해드립니다. 보라색으로 빛깔을 내주는 아이인데요. <clears throat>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보라색의 퍼플 샴페인 모두 이두로 되어 있죠? 이두로 되어 있고 가격은 팔천 원에, 팔천 원에 판매됩니다. 이건 낱개로 구매하시는 가격이에요. 어, 이거는 퍼플 샴페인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거 블랙 젤리. 아, 젤리아가 됐습니다. 완전 다 젤리네요. 수정이네요. 수정. 가운데가 어쩜 이렇게 색이 <laughs> 어, 아주 초록이라도 너무 멋진데요. 어, 가, 가장자리 보면 색깔 보세요. 완전 그 고동색인가요? 갈색인가요? 갈색으로 살짝 변하고 있죠. 피봉으로 가운데는 젤리아가 될 거고, 어, 이렇게 쫀득쫀득한, 어, 창젤리, 블랙젤리, <laughs> 블랙젤리, 창젤리가 아니구나. 블랙젤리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고 칠 점 오 센티미터에 있습니다. 하이노스도 빨간색. 이 아이가 붉게 이 아이도 물이 들어주더라고요. 지금 라인만 이렇게 빨갛게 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색이 나올 것 같고요. 군생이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삼천 원. 어우, 좋아요. 삼천 원입니다. 핑크 펑키입니다. 핑크 펑키는, 어, 여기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아이도 어떤 아이를 많이 닮았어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현재 복분과 함께 핑크색 라인을 타고 있는데요. 어, 핑크 펑키 오천 원입니다. 군생입니다. 하이노스도 빨간색. 이 아이가 붉게 이 아이도 물이 들어주더라고요. 지금 라인만 이렇게 빨갛게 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색이 나올 것 같고요. 군생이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있고요. 삼천 원. 어우, 좋아요. 삼천 원입니다. 황금 주피터가 작은 포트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큰 아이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는 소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칠천 원이에요. 주피터가 어, 몸값이 좀 있는 아이라서요. 요 정도 군생 작게 키우시는 걸 좋아하시면 요거 작은 사이즈 황금 주피터 추천드립니다. 칠천 원입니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삼천 원. 아, 삼천 원에 테슬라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 젤리로 되는 아이고요. 어, 이 아이도 어, 수형이 예술이죠. 가성비 굉장히 좋습니다. 테슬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현재는 지금 초록색으로 해서 젤리가 된 거잖아요. 어, 이제 가을 되면 노랗게 바뀔 거예요. 노란 테슬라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스틸하트입니다. 오, 스틸하트 너무 멋진데요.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 사천 원에 들어와 있네요. 아, 스틸하트, 뭐 피카츄, 어, 테이로사, 그 비슷하게 얼굴이 생겼어요. 그죠? <laughs> 여기 현재 여기 핑크색으로 살짝 어, 빛감이 올려져 있고 백분 있고요. 잎장 끝이 약간 넓은 어, 그런 환엽을 가지고 있는 스틸하트 이두군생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격 사천 원입니다. 음, 투르기다, 노랗게 빛깔을 내주는 투르기다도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지금 색깔은 안 나왔지만 어, 나중에 노랗게 바뀌는 아이입니다. 투르기다 손톱 끝이 좀 뾰족한 게 특징이네요. 보니까 어, 가장자리가 이렇게 진초록으로 해서 젤리처럼 된 게 투명하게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이건 투르기다예요. 삼천 원이고요. 골드젤리, 블랙젤리가 있다면 또 골드젤리도 있죠. 가격이 너무 좋아진 거죠. 이거는 정말, 정말 좋아졌어요. 처음에 제가 또 생각나는 게 있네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거의 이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됐던 불, 어, 골드젤리 군생인데 사천 원밖에 안 합니다. 너무 좋죠. 이 아이도 데려가서도 이제 붙이시면 가운데 부분에 젤리화가 될 거예요. 윤기가 날 겁니다. 이 아이 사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블랙퀸도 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커요. 까망다육이죠. 까망다육. 이것도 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데, 음, 가장 블랙색으로 나온 게 이거네요. 어, 블랙퀸 답네요. 색깔이 이렇게 까만색 블랙색으로 내는, 내는 그런 품종 같은, 어, 품종인 것 같습니다. 어, 보면 덜 나온 것도 있지만 여기 가장 진하게 나온 거 이렇게 거의 까망이잖아. 이렇게 색깔을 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 이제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어, 분갈이 하셔서 키우셔야죠. 그러면 멋진 수형과 빛감을 보여줄 것 같아요. 블랙색 좋아하시면 요거 꼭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어, 이거는 오천 원이에요. 얘는 토리스라는 아이인데 얘가 좀 특이하지 않아요? 어.
<laughs> 백분이 예술이에요. 백분이 예술이고 손톱 끝이 좀 뾰족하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왜 천대천송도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 아이는 약간 더 각지고 동글동글하고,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음, 이 아이도 뾰족한, 그, 그 손톱 끝은 맞는데, 음, 물듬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보니까 자구가 참 잘 나오는 토리스 오천 원이고요. 음, 크림 스무디라는 아이, 이 아이가 크림색으로 나오나 봐요. 제가 이제 찾아보긴 했는데, 와, 저도 처음 보는 아이라서 이렇게 자주 유심히 이렇게 사진을 봤는데, 현재와 다른 빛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묵둥이들이 좀 맑은 톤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군생이에요. 군생이고요. 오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그 다음에 삼천 원의 다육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삼천 원 그린뷰티. 와, 여기 삼천 원에 말 다 했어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금기가 있습니다. 얼굴 수는, 얼굴은 다 틀려요. 이렇게 삼천 원 그린뷰티 너무 이쁘죠. 지난번보다 완전 더 이쁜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린뷰티 삼천 원에 보여드립니다. 핑크 스텔라도 있습니다. 핑크 스텔라, 핑크색으로 빛감을 보여주는 요 아이, 어, 둥글둥글 잎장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주 가득 차 있죠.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거 핑크 스텔라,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색깔 내주는 아이예요. 어, 손톱 길이가 살짝 있어요. 로망 어, 뭐 닮았고요. 또 뭐 닮았, 마로닐 닮았고요. <laughs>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음, 레드벨벳은 삼천 원이에요. 요거 작게 다져진 아이 색깔만 안 나왔지 이 아이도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여러분. 어, 레드벨벳 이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삼천 원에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스콜피온 델카르, 스콜피온 델카, 이거 이쁘더라고요. 저희 캠핑장에 있는데 이제 막 색이 막 올라오거든요. 근데 끝에 손톱만 아주 빨갛게 되면서 가운데가 이렇게 지금처럼 젤리가 되는데, 여기에 도저히 이 가격에 팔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외모를 지닌 스콜피온 델카르 아이. 어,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 가득 채워져 있고요. 가격이 삼천 원입니다. <laughs> 가성비 좋죠? 자, 그 다음에 홍등입니다. 홍등 오천 원에 보여드립니다. 색깔은 지금 아직 안 나왔어요. 홍등은. 어, 색깔은 안 나왔는데, 어, 요것도 이제 색깔로 하면 흑장미 색깔로 해서 좀 모양이 안쪽으로 모아진 봉, 연꽃처럼 그렇게 되는 수형이잖아요. 어, 이거는 홍등인데 초록색이 강해서 여러분 홍등이 왜 이래? 첨부, <laughs> 첨부 사진 보시면 되십니다. 요거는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홍등입니다. 홍학도 있습니다. 홍학도 보시면 음, 요렇게 이두로 되어 있고, 큰 얼굴은 이렇게 좀 더, 어, 다져지지 않아 색깔이 좀 덜 나왔죠. 큰 얼굴도 이렇게 있는데 같은 다 홍학이라는 아이예요. 어, 겉에 이렇게 빨갛게 선을, 선명한 선을 그려주는 홍학입니다. 요 아이는 오천 원에, 어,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자, 몽실이에요. 몽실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몽실이는, 어, 이제 보라색의 빛감으로 연하게 내주더라고요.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어, 팔 센티미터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뽀얀 백분 있고 잎장은 동글동글하고 넓, 넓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몽실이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건 퍼시픽이라는 아이예요. 고급종이죠. 요거 아이가 진한 빨간색에 지금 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가격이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그 빨갛게 지금, 어, 세 개 올라오고 있고, 어우, 비가 정말 많이 옵니다. 어, 나중에 이게 동글동글한 화장으로 바뀔 것 같아요. 이 퍼시픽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퍼시픽이에요. 어, 이 아이는, 어, 칠천 원이, 어머나, 아이고, 어떡해, 미안해. 어, 칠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어, 이렇게 해서 신한다육에서 준비해주신 아이들, 오늘은 세트로 해서 정말 예쁜 아이들을 골라주신 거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 어, 세트 가격이요. 어, 첫 번째 중품 세트랑 홍, 어, 홍등 세트가 있었잖아요. 어, 중품 세트는 거의 뭐 육천 원 안 되게끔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 어, 홍등 세트는 삼천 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네요. 보니까 칠천 원에 판매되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주피터도 그렇고요. 그런 것도 좋은 가격 삼천 원대, 오천 원, 뭐 삼천 원 여러 가지 섞여 있었어요. 보시고 그 세트 마음에 드신 세트 주문 홍등 세트로 하시면 되시고요. 낱개로 하실 경우는 품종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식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수요일 저녁인데요. 오늘도, 어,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어, 해피한 <laughs> 꿈 꾸세요. 어, 로또 당첨되는 돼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